디펜스 오브 더 에인션츠 2로도 알려진 도타는 밸브 코퍼레이션에서 개발한 멀티플레이어 온라인 battle arena MOBA 게임입니다. 2013년에 처음 출시된 이후 많은 열광적인 플레이어를 확보했습니다. 이 게임은 5명의 플레이어로 구성된 두 팀이 플레이하며 각 팀은 서로 다른 능력과 강점을 가진 고유한 영웅을 제어합니다. 게임의 목표는 상대팀의 기지 중앙에 위치한 대형 구조물인 Ancient를 파괴하는 것입니다. 도타가 인기 있는 이유 중 하나는 깊고 복잡한 게임 플레이입니다. 각 영웅은 고유한 능력과 특성을 가지고 있으며 플레이어는 상대팀을 극복하기 위해 영웅의 강점을 사용하기 위해 협력해야 합니다. 이 게임이 성공하려면 전략적 사고, 빠른 반사신경, 뛰어난 팀워크가 필요합니다. 경기는 플레이어의 기술 수준과 그들이 사용하는 전략에 따라 20분에서 1시간 이상 지속될 수 있습니다. 도타의 인기의 또 다른 이유는 게임의 경쟁 장면입니다. 밸브는 매년 수백만 달러의 상금 풀을 제공하는 더 인터내셔널로 알려진 도타2 챔피언십을 개최합니다. 전 세계 최고의 팀들이 이 토너먼트에서 경쟁하며 트위치와 같은 인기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자주 방송됩니다. 도타의 고유한 기능 중 하나는 게임을 중심으로 형성된 크고 헌신적인 커뮤니티입니다. 플레이어는 누구나 다운로드하고 플레이할 수 있는 자신만의 사용자 지정 게임 모드, 맵 및 모드를 만들고 공유합니다. 또한 플레이어에게 게임 플레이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통계, 가이드 및 기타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많은 타사 웹사이트 및 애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. 도타는 놀랍도록 보람있고 즐거운 게임이 될 수 있지만 초보자에게는 상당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. 이 게임은 학습 곡선이 가파르며 능숙해지려면 많은 시간을 연습해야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플레이어는 때때로 게임을 덜 즐겁게 만들 수 있는 다른 플레이어의 유해한 행동에 대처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. 결론적으로 도타는 성공하기 위해 전략적 사고, 빠른 반사 신경 및 뛰어난 팀워크가 필요한 매우 복잡하고 경쟁적인 게임입니다. 게임의 깊이 있는 게임 플레이와 경쟁적인 장면을 좋아하는 많은 플레이어를 열성적으로 확보했습니다. 그러나 초보자에게는 어려울 수 있으며 플레이어는 다른 플레이어의 유해한 행동에 대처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. 보람있고 도전적인 멀티플레이어 게임을 찾고 있다면 도타를 확인해 볼 가치가 있습니다.